위에 터널 찍고 이런 식으로.
Yeah, boy.
야, 사고 끼고 왔어?
응? 응.
어, 너 어디 갔어?
나 원래 있던 데 있는데.
너 제자리 걸음하고 있어.
너도 제자리 걸음하고 있어.
이거, 아씨, reconnect 해야겠다 이거. 나 들어가고 있어. 뭐야, 들어오자마자 서버 connecting lost 썼어.
Get the fuck out of here! 오늘은 날이 아니야.
와, 씨. 조심해. 위로 올라올 수도 있어.
여기 김장이 두 개 있는 걸 아십니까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Hey you!
있잖아, 이제 왔어, 왔어. 죽었다.
음, 한 명이었어?
Nice.
아니, 사람인가? Scav인 것 같아, 근데. 어.
아, scav인 거 같은데?
음, scav인 것 같아.
조심.
어, 사람인데?
사람이야? 오이씨.
발라클라바 일 kill 성공했구나.
야호!
얘 다잉크냐? 사운드가 안 들려?
찾았다.
사운드가.
하나 다운.
아, 어, 뭐야.
Scav, 어, 확인, 확인.
저 해변 scav 잡아주셈.
다운, 다운.
와, 다소곳이 죽었네.
자.
뇽. 여기 시체 알아, 이거, 이거? 여기 시체. Weapon box로 뜬다. 오!
테이블이 weapon이야?
야, 투경? 사투.
다 투경?
오. 아니 얘도 looting이 되는 거였구나.
목마른 사람 이거 먹어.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태.
오.
이것도 먹어. 태.
오.
God damn traitor.
이것도 먹어.
오. 그래?
에이,
Our guy's down.
나 하나만 먹을게.
나 에너지 드링크 먹어.
아니, 살레와 왜 가져가요? <laughs>
태.
아,
어디야?
나 그 복도
아래.
오케이, 확인, 확인.
홀 쪽 서관 쪽 그 복도거든?
나무 앞에, 나무 앞에.
그 연결다리?
돌 뒤로 숨었어.
얘네 올 거야 서관 쪽으로 이제.
아, 저거구나. 다운.
나이스.
어, 발소리.
어? 나 먹고 있는데? 잠깐만. 야, 닫아버리자, 그냥.
닫을까 그냥?
닫아?
닫자 닫자. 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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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파밍하지 마 파밍하지 마 그냥 닫아.
<laughs> 다 다.
<laughs> 샷다 내려.
어. 닫아 내려.
어. 왜 나의 빤스 한 칸이 비어있는 거지?
아마 체포 쪽에 있을 거야.
어. 아 씨발 우라돌격.
오, shit.
벌써 있냐?
오!
어, 있네, 있네.
나왔다. 야, 이거 낙타바이다. 씨발.
잡으러 가야지.
낙바 내 거야, 개새끼야. 넘지 말라고.
어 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제재소 있다 제재소. 제재소 뒤에 통나무 뒤에 숨었다. 레이더 다운.
그치?
봤다 봤다 봤다. 통나무 뒤에. 먹, 먹는다 먹는다.
정배실 좀 잘.
뿅. 아, 끝났다.
다운 다운.
우드, 우드 끝났다. 우드 끝났다.
어, 슈번에 끝났어?
어, 이 킬 다 했어.
오, 씨.
올라간 새끼 누구야 이거?
오! 아! 살려줘! 살려줘!
어딘데?
아, 죽었어.
어디?
아, 이 새끼 그 크레인 크레인 쪽에 있네. 크레인 쪽에.
어, 크레인, 크레인.
확인.
이 새끼 바위쪽에 있어.
언덕 위에.
바위쪽 조심해.
확인.
아무튼 끝났다.
어. 야!
나이스.
통나무에 달려온다. 통나무에 달려와.
오.
이 통나무 이쪽에서 붙는 중? 뒤도 있다, 뒤도 있네. 아, 조졌다.
뒤에도 있어. 뒤에도.
차차 잡았니?
야, 연막 갔어, 쟤네. 연막 갔어. 저 연막 쳐져 있는 돌 뒤에 있거든?
어, 어디 있니? 음. 먹었.
있다, 여기, 여기. 내 쪽에 있어, 내 쪽에.
죽었어?
어, 저 연막 쪽에 있었어.
아니, 안 죽었어, 아직. 어, 연막 쪽에 있어, 아직 그대로.
아, 저거.
와, 뚜락스 터질 뻔했네.
저거 안, 안 맞았으면 잡는 거였는데. 어, 이, 잡아.
어, 누구 뒤에서 붙는다.
어.
너 뒤에 붙는데 누구?
오케이, 나 내려간다, 내려간다.
몰라 씨발. 일단 레이더 먹어. 인정? 어, 인정.
야, 씨발, 내 시체 지켜야지. 쿠쿠르 빙봉 빠쇼.
그 연막에 아직도 있어, 얘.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방금 총소리 너야?
죽은 거야? 어, 나야, 나야. 내가 죽였어.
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죽였어, 죽였어. 어, 너, 나 너 죽인 줄 알았잖아.
바이도
깜짝 놀랐잖아, 씨.
바위도 죽였어?
어, 바이저 죽였어, 바이저 죽였어.
아니 나한테 그 총알이 날아왔는데 너가 죽였나 보다.
어.
걔 보고 있을 때. <laughs> 씨발 고맙다. 꼭.
아, 얘, 베스트 엠티였어. 그거야, 그거. 짭짭스코.
샷다면 맛있다고.
키?
야, 씨, 이제 어떻게 우리
나가야지, 뭐, 이거.
나가야지.
스브드 들고 있는 거.
응. 아니, 나 해보다 아니야. 헌트 아니야.
아니, 등, 등에.
아, 그러네.
아, 씨. <laughs> 왼쪽인데.
바위 뒤 바위 뒤.
아, 내가 죽일게.
안 떴군.
내가 죽여야지.
어, 야, 미안. 왜 안 죽어?
나,
나 넌 줄 알았어, 순간. <laughs> 어.
만두 끼고 있어가지고. Hello.
죽였다. 한 마리 더 죽였어.
어, 스캐브 많다. 잡아라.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It's mine.
아, 그런
좀만 기다려. 나 지쳐가지고 <laughs> 가고 있어.
사라졌어. 분명 있었는데 씨발.
안 돼. No.
오른쪽 차, 차 저기 들판 쪽에 있어.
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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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다운.
다운 다운.
안 열려있네.
어, 안 열려있네. 그래도 파밍을 위해서 가야지.
당연하지. 오, 달달.
너프 먹었나봐.
<laughs>
아무것도 안 나온다.
야, 너프 먹었나봐.
왜 없냐?
야, 다 어디 갔어?
왜 아무것도 없죠?
What the fuck?
맞다. 아, 어, 잠깐만. 어, 나, 나 쏜다, 나 쏜다.
어, 어, 뭐야.
오, 씨발.
바로 앞에 있잖아. 아, 장전, 나 장전 좀.
어디 앞에 있어?
우리 바로 앞에 있어.
어, 죽여줘.
바위?
죽였어, 죽였어. 어, 멀리서 scav 소리가 들려.
티엔티가 쏘져 있어, 방금.
여기 있다. 다운, scav 다운. 뇨호호.
얘들아 탈출해 어서.
나가자, 이거.
아, 근데.
당연하지.
아 여기네 여기 저 앞에. 그지?
어, 저기, 저기. 어. 키 받아라.
혹시 가방 필요한 사람. 가방 줄게.
가방 안에 넣어줄게, 기다려.
아, 이거 왼쪽 오른쪽 씨발 스폰 존나 많은 거 알아?
넣었어. 야, 뭐 템이 아무것도 없는데?
아, 자석 핵이네.
<laughs> 자석.
Hi.
어?
됐다.
수류탄!
뒤로, 뒤에, 뒤에.
와, 나 뒤집어. 나 골절.
뒤집.
나 치, 골, 어, scav야.
스캐브지? 뭐야, 옆에.
뒤에, 뒤에.
캐브가 수류탄. 아.
다운, 다운, 다운. 나 골절 치료 좀. 나 온몸 빨갛다. 무서워. 발소리 샌다. 어, 맞네.
우리 안쪽 빼자, 안쪽 빼자. 쟤 말고 하나 더 있었어.
오케이. 나 뒤로 돌았었는데. 내가 잡았어. scav 하나 잡았어.
사람 하나 더 있는데.
아니, 널 보내고 나는 킬러를 잡으러 가든가.
그래도 되고.
정면, 정면에 저기요. 왼쪽 끝에 붙으면 돼, 이제.
그리고 감사합니다.
가라.
와 씨발 이거 어떻게 잡았냐? 미안합니다.
전혀 안 미안하면서.
전혀 미안한 것 같지 않은데?
사실 일도 안 미안함. 압수할 거임 씨발년. 다누나 개새끼야.
What the fuck?
압수야, 압수.
아이 씨발 뭐야?
와, scav 반응속도 개빠르네, 진짜.
이게 챙길 만한 게 있을까?
아, 킬러 안 떴다. 비티알에 사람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Hello, motherfucker.
오, 쉣! 사람 있다. 키바 앞에. 어, 수류탄. 비티알 앞에 사람? 싱콜 앞에 사람, 싱콜 앞에. 아, 죽겠다. 잘 있어라, 세상아. 아, 졌다, 졌다. 탄 딸려서 졌다.